헐, 대박. 댓글 두 개나 달렸어. 어떡해, 구독자 열한 명이야. 아, 어떡해. 나 진짜 떡상하면 어떡하지? 아, 어떡해.
안녕하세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호주 간호사를 준비하시는, 준비하시려는, 이미 하고 계시는, 이미 하고 손 터신, 그냥 관망하고 계신 저희 구독 여러분들께 오늘은 호주 간호사가 왜 요새 인기 짱인지 한번 제 주관적인 추, 비추 한번 솔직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그 전에 하찮은 채널을 오십구 분께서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녹음하는 이 순간 오십구 분이라는 분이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잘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에 와서 진짜 닳고 닳도록 들은 질문이 있어요. 그래도 한국보단 간호사로서 살만하지? 어, 그럼 제가 그때 그냥 웃어줍니다. 오늘 그냥 시원하게 한번 다 말씀드려볼게요. 제 백그라운드 경력을 먼저 말씀드리면 한국에선 중환자실로 약 이 년 팔 개월 정도 일을 했고 여기 호주에서는 한 지 한 육 개월 정도 됐습니다. 호주 간호사가 요새 왜 이렇게 인기인지의 장점을 먼저 생각을 해보면 연봉 높다, 워라밸 좋다, 존중 잘 받는다 세 가지가 대부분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따져보면 연봉 높다. 여기 호주에서는 어, 한 달에 오백오십에서 육백 정도 받는다고 보시면 되고 집세는 진짜 최소 한 달에 백이십만 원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걸 빼면 사백삼십에서 사백팔십 정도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국에서는 저는 한 달에 한 삼백삼십 정도 평균으로 받았던 것 같고 저는 한국에서 살 때도 자취를 했기 때문에 월세 오십, 둘 다 자취를 한다는 기준에서 돈을 계산하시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라밸 좋아 보인다. 워라밸이 뭔가요? Work life balance 아닌가요? 먼저 칼출 칼퇴부터 생각을 해보면 호주에서는 칼출 무조건 쌉 가능하고요. 저는 주차장에 일찍 와 있어도 무조건 꽉꽉 시간 채우다가 거의 정각에 들어가곤 합니다. 미리 가도 할 게 없어요. 칼퇴는 종종 상황 따라 다른데 환자를 늦게 받거나 아, 갑자기 뭐 바빠졌거나 마지막에 노트 정리하거나 하면서 조금 늦게 갈 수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아, 사실 칼출은 말이 안 되죠. 저가 아니어도 선배 간호사이신 분들께서도 미리 오셔서 환자 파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거든요. 환자를 파악하지 않는데 일을 어떻게 해? 약간 이런 마인드가 솔직히 다 있잖아요. 아무리 늦게 가도 삼십 분 전에 가서 좀 환파를 했었던 것 같은데 물론 정각에 오시는 시니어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긴 하셨습니다. 칼퇴, 칼퇴 사실 저 지금 기억이 미화돼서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막판에 뭐 바쁘면 늦게 가긴 했지만 칼퇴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한국은 차지 간호사 선생님이 뭐 전체 인계하시거나 뭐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뭐 선배 선생님들 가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 같이 가는 이런 분위기면은 호주에서는 차지 간호사가 인계 중이던 말던 그냥 제 거 끝나면 바로 갑니다. 뭐 차지 간호사는 호주에서 돈 많이 주니까요. 그리고 호주에서는 브레이크를 두 번 주는데요. 한 duty당 첫 번째는 short break로 삼십 분 주고 다른 브레이크는 끼니 밥 브레이크로 한 사십 분 정도 주는데 웬만하면 두 브레이크 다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한국은 이렇게까지는 길게는 못 가는 것 같고 그냥 짧게 한 삼십 분 정도 들어갔다가 나왔던 것 같아요. 제 기억상. 일 년이 지났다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리고 조금 일하고 많이 쉰다 이 워라밸에 대해서는 한국에서 경력이 있는 상태로 호주를 왔어도 새롭게 일을 시작하기 때문에 풀타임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풀타임은 주 오 일을 일하기 때문에 조금 일하고 많이 쉰다 이게 불가능해요. 저는 너무 힘들어서 주 사 일 일하고 싶었는데 사실 약간 눈치 주는 게 있더라고요. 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배워야 될 것도 많은데 주 사 일 일하는 게 말이 되냐 약간 이런 바이브인 것 같고 여기는 뭐 한국도 똑같죠. 한국도 주 사 일, 주 오 일 이렇게 일했던 것 같고 어, 그래서 뭐 조금 일하고 많이 쉰다 이거는 절대 음, 음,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일하려면 최소 일 년은 일하고 그 다음부터 주 사 일로 줄여서 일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처음부터 파트타임으로 입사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뭐 존중받는 분위기는 존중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존중이라는 게 다른 사람이 뭐라고 나한테 공격을 하면 내가 알랄랄랄랄라 알랄랄랄라 뭐 아니다 아니다 나는 뭐 나만의 의견이 있다 알랄랄랄라 이렇게 해서 내 존중을 내가 좀 챙겨야 되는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영어를 못하니까 제가 받아야 될 존중만큼 제가 잘 챙기지 못하는 것 같아요. 다음 파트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 텐데 존중은 존중을 잘해주는 성격을 가진 특정 존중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상호 존중을 해주지만 사실 선배분들한테 알랄랄랄라 이렇게 할 수 자체가 없는 분위기잖아요, 한국은.
하지만 호주에서는 말대꾸 아닌 말대꾸를 할 수가 있다.
제가 겪었던 이제 제 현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압도적으로 영어에 대해서 두 번, 세 번, 백 번 말해도 부족하다고 생각하는데 저의 영어의 백그라운드를 말씀을 드리면 토익 구백이십 점, 피티이는 오버롤 칠십일 하지만 영어를 말하는 것은 정말 굉장히 부족합니다. 하고 싶은 말 못해요. 듣는 거 눈치로 알아듣고 못 알아듣는 거는 그냥 못 알아듣습니다. 근데 이제 영어라는 압도적 장벽 때문에 뭐가 발생하냐. 여러 번 말해줘서 나를 좀 답답해하는 상대방의 그 표정이 눈치를 채버렸어? 그러면 조금 무너지지만 어쩔 수 없다. 두 번째, 이게 진짜 짜증나고 답답한데요. 저를 꾸짖거나 저의 책임을 탓하거나 어, 왜 그랬냐 뭐 저한테 이제 뭐라고 했을 때 알랄랄랄라 알랄랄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못하니까 그냥 입을 닫고 있을 때도 있거든요. 이러면 어떻게 되냐. 잔소리에 잔소리를 계속하고 말이 퍼져요. 제가 말을 잘 못하니까 사회생활은 아예 포기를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억울한 문제 같은 게 발생을 하면 진짜 스트레스 너무 받고 그냥 눈물 차오르는 거예요. 여기까지 말씀드린 거를 정리를 하면 연봉 높은 게 팩트, 워라밸 좋은 거 팩트지만 조금 일하고 많이 쉬는 거는 사람 따라 다르고요. 그리고 여러분, 노동 강도는 진짜 비슷합니다. 바쁠 땐 진짜 뒤지게 바빠요. 존중받는 거는 음, 상황 따라 다르다. 내가 영어를 잘한다면 하고 싶은 말 할 수 있다. 그리고 모두가 다 친절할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존중해주는 사람들이 따로 있다. 그래서 한국과 호주가 뭐가 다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교육 같은 경우에는 한국도 들어야 되는 온라인 교육 이런 건 좀 있지만 특별하게 끝내야 되는 교육책 없었던 것 같고요. 여기는 정말 많은 걸 accreditation을 받아야 돼요. 이거는 뭐 병원마다 또 다르다곤 하는데 뭐 저희 병원은 받아야 되는 게 정말 많고, 뭐 예를 들어서 arterial line 정맥관을 제거를 한다든지 아니면 중심정맥관을 제거를 한다든지 line change를 한다든지 이런 것도 정말 다 accreditation을 받아야 되고, accreditation을 받기 전에는 못하는 것들이 정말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정말 너무 스트레스 받고, 인계 문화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다르지 않게 인계 주는 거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 뭐 책임에 관해서는 팀 전체의 책임보다는 개인의 책임으로 가는 게 호주나 한국이나 비슷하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호주에서 그 association에 가입을 했고요. 그리고 업무 범위 같은 경우에는 주사 잡고 뭐 비위관 넣고 이런 거는 무조건 다 의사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계속 다 뉴사우스웨일스 공립 저희 병원 기준이에요. 방금 주사를 얘기한 김에 아이브이 medication 같은 경우에는 어떤 아이브이든 subcut 주사든 전부 다 cosign 체크를 해야 합니다. 이엠알에서. Oral medication은 다 따로 cosign 안 하고 자기가 혼자 줄 수 있고요. 그 antibiotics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에이에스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줄 때 좀 천천히 주고 따로 뭐 그런 에이에스티가 없습니다. 휴가 같은 경우에는 duty 신청하면 다 해주는 건 아니지만 정말 특정한 날 잘 받아주는 걸로 전 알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전 한국에서도 잘 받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duty 받는 거에 대해서는 뭐 둘 다 비슷했던 것 같아요, 제 기준. 그리고 사회생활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국에서는 어느 정도 사회생활 솔직히 좀 필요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제가 지금 완전 독고다이로 살고 있는데 사람이 이쪽에 있으면 저쪽 가고 저쪽 있으면 이쪽 가고 무조건 사람을 피해서 제가 혼자 살고 있거든요. 자기 일만 잘하면 별 문제 없는 것 같아요. 뒤에서 말은 나올 수 있겠지만. 그리고 바쁠 때 다른 사람들이 도와주는 거에 대해서 잠깐 빠르게 얘기를 해보자면, 한국에서는 누군가 바쁘다 그러면 선배고 후배고 와서 뭐 도와줄까 아니면 뭘 좀 도와주려고 하는 분위기였던 것 같은데, 여기는 그러니까 자기가 먼저 바쁘다고 해야 누가 도와주는 거고, 자기가 깐쫀 환자를 봐도 어쨌든 자기는 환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최대한 잘 안 벗어나더라고요. 한국은 웬만하면 서로 좀 도와줬던 분위기였는데 저희는 그게 조금 아직도 저는 적응이 잘 안 돼요. 그리고 position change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는 시간을 정해서 모든 환자를 한 번에 포지션을 change를 했었는데 여기서는 assign인 본인이 환자를 돌리고 싶을 때 다른 사람 불러서 그냥 돌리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deploy 시스템이라고 호주에서는 저희 부서의 인력이 남고 다른 부서의 인력이 빵꾸가 났을 때, 아, 예를 들어서 여기는 sick leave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sick leave를 쓰면 어느 날은 그 날에 간호사 인원이 빵꾸가 나는 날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deploy를 보내는 거예요. 저희 부서 인력이 남으니까 저희 부서에서 사람을 빼서 거기로 배치를 보냅니다. 이게 굉장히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이라서 배치를 막 여기저기 병동을 다 다녀요. 근데 한국은 병가가 그렇게 자유롭지 않으니까 빵꾸가 사실 안 나고 가더라도 다 허락을 받고 보내잖아요. 여기는 그냥 보냅니다. 그래서 제가 전반적으로 호주 간호사를 추천하냐 비추천하냐를 짧게 그냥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영어 못해서 너무 무섭다? 비추천. 영어 못하는데 고통스러워도 한번 해보고 싶다? 추천. 돈 많이 벌고 싶은데 나는 맨날 배달시킬 거다? 에, 에, 추천. 돈 많이 벌고 싶은데 난 요리도 가능하다? 추천. 난 어차피 호주에서 영주권 받는 게 목표다? 추천. 다른 건 모르겠고 영어는 솔직히 좀 친다? 추천. 난 사회생활 자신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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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Cheers!